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저는 덕수궁 앞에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오늘은 여기가 휴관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안에 들어가지는 못하고요. 어, 대한문 앞에 이렇게 있는데요. 지금 대한문이라고 현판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어, 근데 이거는 굉장히 그 역사를 아시고 내막을 아시는 분들은 아, 굉장히 수치스러운 단어입니다. 대한제국 시절, 그때를 이제 우리는 세상에서는 구한말이라 그럽니다. 그 구한말에 요 대한문을 찍은 사진이 있어요. 근데 그 사진을 보면 지금의 대한문이 아니라 아, 편안할 안자 써서 어, 대안문이라고 되어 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대한문의 원래 이름은 대안문이었다고 합니다. 이 안자는 어, 논리가 그랬다 그래요. 이 계집 여자가 들어가 있으니까 뭐 좋지 않다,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러한 논리를 가지고 어, 안자를 빼고 한자를 넣은 것입니다. 그런데 저 한자가 어, 한나라 한자인데 저 한자를 어, 사전에 찾아보게 되면은 놈 한자입니다. 그러니까 대한문은 다르게 해석을 하려면 큰 놈이라는 뜻이에요. 예, 그래서 이것도 대안문으로 복원을 해야지 마땅한 것입니다. 근데 이러한 작업들이 어, 역사학자들도 이거를 모를 리가 없거든요. 조금만 찾아보면은 사실은 알 수 있는 내용인데 이런 것들을 바로 잡혀지지 않는 그러한 현실이 안타깝습니다. 서울시청에 바로 앞에 있는데도 이러한 일들이 바로 잡혀지지 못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참 씁쓸한 마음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사실을 잘 알고 계시다가 목소리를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대한제국의 중심이라고 이렇게 써놓으면서 정작 중요한 환구단은 복원하자는 논의조차도 하지 않고 있고, 네, 여기도 지금 보면 환구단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다 해놨습니다. 아, 빨리 모든 것이 바로 잡혀지고 우리 한민족의 국운이 아주 융성하게 뻗쳐나가는 그러한 날을 기대해 봅니다.